<clears throat> 자, 거기 가락고 첫 번째 보면은 첫째 항이 양수다. 밑줄 한번 쳐주시고. 그리고 참고로 얘가 객관식 마지막 문제예요. 그래서 아마 이런 문제가 나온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 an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아니면 그냥 버전이 두 개라는 거야. 근데 얘가 n을 4로 나눈 나머지가 2가 돼야 되는. 오케이? 얘는 그 외의 경우. 얘는 그 외의 경우. 그래 놓고 SN이라고 하는 게 있다는 거야. SN. 잘 봐봐. 이건 내가 한 큐에 끝낼 수는 없어요. 한 큐에 끝낼 수는 없어. 근데 내가 한번 보여줄게. <clears throat> 첫째 항은 A입니다. 그럼 둘째 항은? 얘들아, 둘째 항이라는 이 숫자 2는 4로 나눈 나머지가 2인 거 맞아요? 그지? 그런 녀석은 여기다가 뭘 붙이라 그랬어? 마이너스를 붙여라. 이렇게 했잖아. 마이너스를 붙여라. 맞아? 뭔 말인지 이해돼? 사실 내가 하나를 생략을 한 거지. 이게 뭐냐? 여기다가 생략을 한 건 아닌가? 마이너스 A1이다. 그게 마이너스 A다. 뭐 이렇게 된 거지. 알겠죠?
N이 저기서 그럼 1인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알고 있었어요. <laughs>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선생님, 아파요. 이해해 주세요. N이 1이기 때문에 여기구나. 그러면 그대로 나오니까 A이고, 그 다음에 3이라고 하는 거는 2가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나오는. 근데 얘가 규칙이 없겠어? 있어요, 규칙이. 근데 이거를 좀 많이 나열해야 돼, 이게.
4로 나눈 나머지니까 4만큼으로 규칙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마이너스가 등장한, 그죠? 요거 이후로 4개를 또 적어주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규칙만 찾으면 어렵지는 않다. 그럼 얘가 4면 빼기 3은, 아니 3이라는 건 그 이의 경우니까 그대로 나오죠. 이렇게. 그 다음에 5는 5도 그 이의 경우니까 그대로 나오고, 6도 아니네. 6은 요 녀석이죠. 그러니까 드디어 다시 부호가 한 번 더. 나 지금 뭐 하고 있니 자꾸? 아 진짜. 근데 나 아파요. <laughs> 그렇지. 5를 봐야 되는데 자꾸 이걸 보려고 그래. 아, 나 진짜. 5예요, 5. 네. 5는 그 이외의 경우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7. 네. n값이 6은 요 경우니까 마이너스를 떼어낸다. 이렇게 되지. 이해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규칙이 되게 길어. 그래서 원래는 시험에 나오면 안 되고 아마 가락고에서도 그런 생각 했을 거야. 이거는 맞추라고 내는 게 아니라 그냥 100점은 자존심 상한다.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 뭐 찍어서 맞출 기회는 줄 테니 한번 풀어볼 사람들은 풀어보렴. 이런 식인 거지. 자, 이제 다시 요 녀석이 마이너스 a가 나올 때까지만 한 4개만 더 적어볼게. 마지막이야, 이게. 이렇게. 한 요렇게. 원래 이렇게까지 가도 안 돼요. 그러면 이게 7 다음에 이게 8이잖아, 8. 이게 A7은 저 규칙에서 아래 거니까, 그지? 얘도 아래 거고, 얘도 아래 거고, 얘 10이 저 규칙이 되는 다음 타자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얘가 아니에요. 얘가 아니고 거기 보면 SN을 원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SN을 원한다. 잘 봐. S1이라는 건 제일 처음 거 하나만 더하면 되니까 A야. S2는 2A야. S3은 A야. 이렇게 세 개를 더하니까. 그러다 S4는 0이야. 4까지 더하니까. 그러다가 S5는 마이너스 A고 마이너스 2A고 6까지 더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A가 되다가 8일 때 다시 0이 되는 이 8개가 요 함수의 함수 수열의 규칙이에요. 얘가. 그러다 다시 9까지 더하면 0이었던 거에다가 9 더하면 다시 또 A가 나오고 이렇게. 그럼 뭐가 반복되는지 보이죠? 요 8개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요게. 요 8개가 반복이 되는 거. 알겠지? 일단 하나 정리. 잘 봐. 이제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게 찾고 싶은 녀석이 뭐야? 거기 보면 N은 P부터 Q까지 SN이라는 이야기야. 맞아요. 이 녀석의 값이 최대가 되는 그러한 P, Q의 순서쌍을 찾아줘 이런 얘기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렵지 않아. 알았죠? 이 8개가 반복되는 거 찾는 게 힘든 거지. 그러면은 그 뒤는 문제가 안 돼. 봐봐. 저거 그대로 쓸게. 여기도 지우고 이제 <clears throat> 저 줄을 한 번 더 적을게요. 반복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가는 거야. 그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차피 얘는 뭐예요? 이게 시작하고 끝이야. 맞지? 그러니까 S를 연속해서 P부터 연속해서 Q까지 이렇게 더하겠다는 거야. 연속해서. 근데 A는 무슨 수라 그랬냐면 양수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이 모두 S들이야, S들. 여기 있는 게 S들이잖아. S1, 2, 3, 4, 그죠?
이렇게 해서 쭈르르 가는 거잖아. 그럼 내가 이제 동그라미를 쳐서 연속해서 얘네가 합이 가장 커지는 게 언제냐 이렇게 물어볼게. 요거 하나만 더하면 A예요. 그죠? 지금 이건 S들을 더하라 그랬어. S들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얘네들을 더하는 거야. 그럼 얘 하나 더하는 것보다 이렇게 둘이 가져가는 게 더 크죠? 왜? A는 무슨 수니까? 양수니까. 그지? 그럼 봐봐. 하나만 가져가면 A고 둘이 가져가면 3A고 그 다음은 4A야. 지금 연속해서 가져가는 거야. 그죠? 그러면 최대가 되려면 양수만 먹어야지 음수는 먹으면 안 돼. 맞지? 양수만 먹어야 돼. 양수만. 그럼 뭐예요? 얘네들은 먹으면 좋지만 얘네들은 먹으면 안 좋아. 그지? 그럼 어떻게 먹어야 최대가 되는 거냐? 양수만 먹으면 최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이게 순서상이 뭐야? 1부터 3까지. 그럼 뭐야? 1부터 3까지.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1부터 3까지. 근데 만약에 내가 1부터 3이라 그러면 내가 지금 구간을 몇 개를 먹은 거야? 3개를 먹었지? 맞아요? 3개를 먹었어. 거기 보면 또 뭐라고 돼 있냐면 PQ라고 하는 녀석의 범위가 나왔어. 범위. 범위. 이게 지금 P보다 당연히 Q가 더 크겠죠? Q가 끝이니까. 하지만 얘는 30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야. 그지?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지금 보여주는 게 뭐야? 구간을 3개로 압축을 한 기차놀이를 하겠다. 요런 기차들로 해서 어차피 최대가 되는 거는 무조건 이 합이 최대가 되는 거는 4A가 되는 거야. 4A. 그럼 4A를 어떻게 잘 묶으면은 4A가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거지. 그럼 여기 뒤로 가다가 어디 묶어도 돼? 이렇게 묶어도 돼. 그죠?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몇 개씩 반복이 되는 거야? 8개씩. 그럼 얘가 S1이면 얘는 S9겠죠. 그러면 9, 10, 11이잖아. 아, 그럼 9부터 11까지가 되는구나. 그 다음 또 뭐가 있겠어? 80 커지면 얼마? 17부터 19까지. 그 다음은 25부터 27까지. 맞아요? 30까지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일단 멈추는데 얘가 뭐야? 얘가 구간이 3짜리인 거지. 그죠? 아하. 그럼 이게 구간이 3짜리만 4A가 되나? 아니거든. 그죠? 이렇게 해서. 나 이거 끝까지는 안 할 거야. 왜냐면 해설지를 마무리를 할 건데. 자, 그럼 구간을 3짜리 말고 4짜리로 하면? 그럼 4짜리로 하면 요렇게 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묶으면 4짜리잖아. 근데 얘는 변칙이 좀 생겨. 왜? 봐봐. 1부터 4가 있는데 근데 여기가 문제야. 얘들아, 4개를 묶어서 하는 거잖아. 4개를 묶어서 하는 건데 지금 얘네들 양옆에 0이 있어. 그럼 뭐야? 이렇게 묶어도 4A야. 이렇게 묶어도 4A야. 그러면 처음 거는 선택권이 하나밖에 없지만 그 뒤에는 선택권이 두 개씩 있구나. 그럼 저 주황색이라고 하는 거는 따로 내가 해주는 거지, 주황색은. 주황색은 뭐야? 8부터잖아, 8부터. 아, 8, 9, 10, 11. 그죠? 그리고 나서 8개씩. 그럼 얘가 9가 되고 12가 되고, 주황도 8개 하면 16이고 17이고, 얘도 얼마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이고, 야, 8 커지는 거니까 맞지? 28. 그죠? 1, 4하고 80. 요거 8 커진 거 맞지? 8 커진 거 맞고, 8 커진 거 맞고, 그죠? 그 다음 주황도 8 커진 거 맞고, 여기가 틀렸네, 여기가. 여기가 19네. 그 다음 여기도 8 커지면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이게 구간이 4짜리가 되면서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죠? 이게 구간 4짜리. 네, 일단 필기. 자, 그래서 이제 해설지를 보세요. 뒤로 펼쳐봐, 해설지. 18번 이거. 거기는 그 구간 대신에 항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항이 3개인 것과 항이 4개인 거로 표현을 한 게 얘네예요. 구간이 3짜리가 3개 연속한 항이니까 저기서 몇 가지? 항이 3가지인 거는 4가지고 항이 4개인 건 요렇게니까 7가지. 그 다음 그 녀석이 옆에다가 또 뭘 만들어 놨어요? 항이 5개인 걸 만들었어. 항이 5개인 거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묶으면 항이 5개 했을 때 어? 얘가 돼? 양쪽에 0을 끼면 되겠죠? 이렇게. 그지? 그럼 뭐야? 얘는 안 되지. 그럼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다시 또 8씩 커지는. 그렇게 하면은 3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3가지. 그 다음에 11개래요. 거기까지만 내가 보여주고. 11개가 왜 11개냐면 8개 더하면은 0이었죠. 8개 더하면 0이었는데 얘까지 더하면 11개잖아. 그래서 8개를 더한 게 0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규칙을 찾았어. 무슨 찾아? 해봐봐. 이게 항 5개짜리 해가지고 세팅을 한 게 3개가 나온 건데, 음? 그럼 항 3 다음에 바로 항이 몇이 나와야 되냐면 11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왜? 3개가 성립을 했어. 그럼 3개가 성립을 했는데 여기에다 얼마를 더한 것도 똑같냐면 그 뒤에 8개를 더한 건 어차피 0이니까 아하, 구간이 3개인 거 다음은 항이 11로 해도 되는구나. 왜? 여기에다가 11개를 더해도 결국은 4a라고 하는 합이 결정이 돼버리니까. 그 다음 뭐예요? 항이 4가 있으면 여기다 8개는 0이 돼버리니까 8 더해서 항이 12. 근데 난 이걸 여러분이 끝까지 답을 내기를 원하지 않아요. 알았지? 이건 그냥 원리만 깨닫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8 더하면은 항이 13이지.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11에다가도 항에다가 8 더하면 얘가 19개죠. 그죠? 항 19짜리. 그건 따로 개수를 어차피 세야 돼. 그 다음 12에다가도 8 더하면 항 20. 그 다음 얘 항 21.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가면은 결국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항 27, 그 다음에 항 28. 이런 식으로 묶음을 여러분이 다 찾아야 되는데 이걸 나는 하게 하고 싶지가 않더라. 알았죠? 그래서 이런 꾸러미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정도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세요. 이 문제는. 끝.